에? 에? 어, 나 진짜 자주 봤었던 키리노카 분이랑 연락이 닿아가지고 너무 기뻤어. 너 스토커지? 나도 같이 스토커 할 거야. 스토커! 아, 스토커다! 아, 처음 봤어! 아, 나 스토커 살, 살면서 처음 봤어! 쩔어! 쩔어, 쩔어! 오, 이렇게 생겼구나. 쩔어, 쩔어. 아,
옆에.
쩐다. 오세요. 아, 유입분이시구나. 아, 저 유입분들이 오시면은 해드리는 그, 그 리액션이 <clears throat> 제가 에이에스엠알을 좀 하는데, 잠시만요. 아, 아, 에코 들어갔지? 이 사람이 여독봐요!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<clears throat>